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주만 바라볼지라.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양하시면서 다 함께 봉헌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사랑하고 의지하며 주만 따라 살리라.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아멘.
오늘의 기도는 중학교 이 학년 곽주호 학생이 해주시겠습니다. 제가 대신하여 읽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현재 코로나 사태가 더욱 심각해졌습니다. 중등부 친구들 모두 코로나에 걸리지 않게 지나게 해주세요. 그리고 온라인 예배 집중 잘하게 해주시고 건강하게 교회 나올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이 장 칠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칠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전사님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려가라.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그들이 내가 명령한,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길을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그것을 예배하며 그것에게 제물을 드리며 말하기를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신이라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모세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어찌하여 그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애굽 사람들이 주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신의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려는 악한 의도로 내었다고 말하게 하시라 하나이까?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시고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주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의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허락한 이 온 땅을 너희 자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사랑하는 중등부 친구들, 요즘 잘 지내고 있나요? 한동안 조금 잠잠하던 코로나가 다시 기승을 부리게 되어 우리 교회에서 오프라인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전도사님이 요즘 유일한 낙이 교회에서 중등부 친구들 만나는 일인데 이렇게 다시 만나지 못하다 보니까 사는 재미를 조금 잃었어요. 우리 친구들이 생각날 때마다 하나님, 우리나라와 한국교회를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셔서 보호하시고 하루속히 코로나가 종식되어지고 백신이 생겨날 수 있기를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가장 좋은 길로 인도를 해주실 거예요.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함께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전도사님이 알기로는 우리 중등부 친구들의 경우에는 대부분의 학생들이 주일학교 때부터 교회를 다닌 것으로 알고 있어요. 교회에서 말씀을 듣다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였다라는 내용의 설교를 들었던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 땅에서 포로, 즉 종이었어요. 그때의 왕이 바로 왕이었는데 애굽 사람들에게 모진 일을 시키고 부려먹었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이 어떻겠어요? 하나님, 언제까지입니까? 하나님, 우리를 돌보아 주세요. 너무 힘들어요. 라는 기도를 드릴 수 있었겠죠. 그래서 하나님은 한 사람을 선택하십니다. 그 사람이 바로 모세였어요. 모세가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게 되었는지 그 과정까지 설명을 하면 너무 설교가 길어질 것 같아서 핵심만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모세가 바로 앞에 가서 하나님이 부르셨으니 하나님의 뜻이니 내가 백성들을 데리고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으로 가겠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게 말하는 모세 앞에 바로가 그래라 이랬겠어요? 아니요. 절대 안 된다 했죠. 그래서 하나님이 애굽 땅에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십니다. 마지막 재앙이 열, 마지막 재앙이 열 번째 재앙이 장자의 재앙인데요. 모든 첫째 난 것들이 다 죽자, 바로의 장자마저도 죽자 그제서야 바로가 백성들을 보내줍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신 사건도 등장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종되었던 애굽 땅에서 나와 가나안 땅으로 가는 여정을 밟게 됩니다. 광야는 사막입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가 어떤 길을 찾아갈 때 내비게이션을 이용하거나 지도 어플을 이용해서 찾아가잖아요. 그런데 아무것도 없이 길을 나서면 어떻게 되겠어요? 네, 어디로 가야 할지를 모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다고 성경에는 기록하고 있어요. 그리고 먹는 것은 어떻게 했을까요? 하나님께서 아침마다 만나와 메추라기를 하늘에서 내려주셨어요. 또 목이 마르면 어떻게 했나요? 반석을 치면 거기서 물이 나와서 마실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계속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는 것을 느끼게 해주셨을 뿐 아니라 경험을 하게 해주셨어요. 먹이는 일, 마시는 일, 그리고 나아가는 그 방향까지도 충분히 알려주셨습니다. 그렇게 광야를 행진하다가 시내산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있어요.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께 받은 것이 있습니다. 네, 바로 십계명의 말씀을 받습니다. 십계명을 받기 전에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언약식을 합니다. 그것이 바로 출애굽기 십구 장에 나오는데요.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너는 내 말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하라 라고 말씀을 하시고 십구 장 팔 절에 백성이 일제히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다 행하리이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사랑하셔서 그들과 언약을 맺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온전하게 하나님의 소유가 되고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백성으로 삼으시려는 계획을 가지고 계셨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할 한 가지는 뭐예요? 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 언약을 지키는 일뿐입니다. 뭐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 언약을 지키는 일을 하면 하나님이 내 소유가 되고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백성으로 삼겠다 약속을 해주십니다. 이것이 그렇게 어려운 일일까요?
사람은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면 그 사람의 말을 잘 듣고 싶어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 하나님의 마음에 들고 싶고 하나님을 더욱 닮아가고 싶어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싶은 마음이 우리 마음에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성품에 관심이 없고 말씀에 관심이 없는 사람들은 진짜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아닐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형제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은 행함과 진실함으로 해야 비로소 그 가치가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건 살짝 여담이긴 한데 전사님이 겉으로는 되게 밝고 쾌활하고 약간 쏘쿨해 보이잖아요. 그런데 속으로는 되게 이거는 저의 부끄러운 모습인데 굉장히 예민하고 까탈스러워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같이 사는 남편 목사님이 좀 많이 힘들어했어요. 연애할 때 이렇게 보여지는 모습만 보고 잘 웃는 전도사님이 좋아서 결혼을 했는데 결혼하고 나니 속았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제가 민감하게 굴었거든요. 제가 남편 목사님에게 말도 강하게 하고 엄격하게 굴었습니다. 그런데 조금 시간이 지나니까 하나님 앞에 이 부분이 회개가 되더라고요. 제가 남편 목사님한테 모질게 군 것이 좀 미안해서 사과를 했어요. 오빠 미안해. 앞으로는 잘할게. 이렇게 사과를 했는데 며칠 뒤에 또 제가 화를 내더라고요. 아 정말 왜 그래 정말 이러면서 화를 냈더니 남편 목사님이 이런 말을 했어요. 정은아, 너가 마음에 결심을 한 것을 행동으로 보여줘. 말로만 나에게 잘해준다고 하고 화를 내면 내 마음에 상처가 남아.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이때 전도사님이 깨달은 게 있어요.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도 행동이 수반되지 않은 사랑은 상처가 남은데 하나님은 어떠실까요? 우리가 하나님 사랑해요 라고 고백을 하는 것에는 그만한 책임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증거로 자신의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도 아끼지 아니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을 드릴 수 있을까요? 곰곰이 생각해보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출애굽기 십구 장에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을 한 다음 하나님이 명령을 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성막을 만들어라 입니다. 성막을 쉽게 표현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이동하면서 하나님께 제사, 즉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이동성전을 의미합니다.
왜 굳이 이걸 만들려고 하셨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주인이고 통치자이고 나 하나님이 그 성막 위에 영광으로 임할 뿐 아니라 늘 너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인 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게 하시려고 짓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명령을 하신 다음에 야 알아서 해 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브살렐과 오홀리압이라는 사람을 세워서 그들에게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지, 어떤 재료를 써야 하는지, 길이는 어느 정도여야 하는지 다 세세하게 알려주시며 만들게 하셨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시려고요. 하나님의 사랑은 끝이 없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수준의 사랑보다 더 깊고 높고 놀라운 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렇게 성막이 완성되었을 때 여호와의 영광이 충만하더라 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절대 자신의 백성을 그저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니시라는 것입니다. 자, 근데 놀랍고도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모세가 십계명을 받기 위하여 시내산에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하나님에게 십계명을 받아 다시 산을 내려오게 되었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해야 된 백성들이 부패하였다. 우리가 하나님이 하나님이 애굽에 열 가지 재앙을 내리면서까지 너희를 인도하여 냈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였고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였고 늘 함께함을 기억하기 위해 성막도 지었고 너희와 나 사이에 언약식도 거행을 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길에서 떠나 금송아지라는 우상을 만들어 이것이 우리의 신이다. 이 금송아지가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우리의 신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계명 제일 계명이 무엇입니까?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 입니다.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시는 죄가 우상을 만드는 죄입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하나님으로 섬기는 죄를 제일 싫어하십니다. 그런데 선택받아 인도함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의 그 언약을 지키겠다고 약속했던, 고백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있어야 할 자리에 금송아지를 두고 이것을 하나님이다, 이것을 신이다 하고 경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입장에서는 뚜껑이 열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요. 하나님 십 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 너무 진노했다. 나 너무 화가 났다. 내가 그들을 진멸하겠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이렇게 급작하게 하나님을 잊어버렸던 것일까요? 모세가 시내산에서 있었던 생각, 있었던 시간이 생각보다 길었습니다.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조금 있으면 내려오겠지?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일주일이 지나도 한 달이 지나도 모세가 시내산에서 내려오지 않았습니다. 모세가 산에 올라가면서 누구도 따라오지 말라 라고 경고를 했기 때문에 올라가 볼 수도 없었습니다. 더러는 아, 모세가 산에 올라가서 죽었구나 생각했을 수도 있고, 아, 그가 우리를 떠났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자신들을 이끌었던 지도자가 보이지 않자 사람들은 모세를 대신할 수 있는, 하나님을 대신할 수 있는 자신들의 지도자의 자리에, 신의 자리에 금송아지를 만들어 버린 것입니다. 너무나 쉽게 우상에게 마음을 빼앗겨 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저와 우리 중등부 친구들의 모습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입술로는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겠습니다라고 고백을 하면서도 우리의 일상에서는 말씀을 듣는 것보다 하나님 내 친구가 더 좋아요. 예배 드리는 것보다 하나님 저 노는 게 더 좋아요. 말씀 듣는 것보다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고 내가 좋아하는 것을 선택하면은 우리 친구들 마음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여러분들의 마음에 금송아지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마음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금송아지가 있는지 확인을 해봐야 합니다. 그리고 이 마음에 있는 금송아지를 빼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앞에 부셔버리고 하나님만을 가장 사랑하고 그 말씀을 청종하는 삶을 선택하기를 결단해야 합니다. 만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계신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신앙인이었다면 모세가 설령 끝까지 내려오지 않는다고 해도 금송아지를 만드는 실수를 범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는 계속하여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있는 신앙인인지 내 맘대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인지 돌아볼 줄 알아야 합니다. 바라기는 우리 친구들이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믿음의 친구들로 성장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마음을 바꾸셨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멸되기를 원치 않아 하나님께 간절히 중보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 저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하나님, 이스라엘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저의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워버리기까지 해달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제 언약을 맺으시게 됩니다.
이 본문을 읽으면서 전도사님이 부족하지만 모세와 같은 마음으로 중등부 친구들 섬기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랑 대화를 하거나 묵상을 한 내용들 나누게 되면 마음이 한편으로는 되게 좋으면서도 한편으로는 되게 아플 때가 있어요. 좋을 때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습을 보일 때, 그리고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자 하는 모습이 보일 때, 그리고 순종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위해 노력하는 모습을 보일 때 우리 친구들이 너무 좋고 예뻐요. 근데 마음이 아플 때는 언제냐면 쉽게 포기해버릴 때, 그리고 하나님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것처럼 얘기를 할 때, 특히 주일 예배에 나오지 않을 때 마음이 많이 아픕니다. 전도사님이 이렇게 살아보니까 물론 선생님들 중에도 전도사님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들이 많지만 결국 인생의 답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찾을 수 있더라고요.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길, 하나님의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며 받는 그 길이 가장 복된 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이 아직은 비록 어리고 약한 모습일지라도 쓰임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해달라고 모세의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사역자가 되어야겠다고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전도사님도 부족해요. 전도사님도 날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고 싶은데 전도사님의 뜻이 먼저 생각나기도 하고 하나님께 순종하기 어려운 마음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신앙은 결국 내 뜻을 굽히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일임을 알기에 훈련이라고 생각하고 감당하고 있습니다. 전도사님과 우리 친구들이 함께 하나님 안에서 성장하고 예수님의 마음과 성품을 닮아가는 중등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이제 마치려고 합니다. 결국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광야에 들어가지 못하고 그 전에 죽게 됩니다. 신명기를 보면 모세가 죽기 전에 백성들에게 했던 유언이 나오게 됩니다. 모세는 자신의 유언을 통해 십계명의 내용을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을 해주면서 이를 꼭 지켜 행하라 라고 거듭 강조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라 라고 말하며 그가 죽음의 길로 갑니다. 저도 우리 중등부 친구들에게 거듭 강조하고 싶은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중등부 친구들, 사랑하는 중등부 친구들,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 한 분만을 사랑하고 생각하는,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는 우리 중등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전도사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고 숭배했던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믿음의 시각이 어디에 있는지 반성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오직 유일한 하나님은 한 분만이시는 것을 마음으로 고백하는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살아가는 날 동안 오직 이 하나님 한 분만을 마음에 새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